진우스님 체제 조계종 제삼십칠 대 집행부는 전법 포교를 통한 불교 중흥에 집중할 걸로 전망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이면 삼십 주년을 맞게 될 구십사 년 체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도 주목됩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이 초강력 태풍 힌남노 수재민 돕기에 나섭니다. 이달 말까지 긴급 모금 접수에 나서고 긴급 구호 물품도 지원합니다. 한가위 명절을 앞두고 불교계 자비 나눔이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양 낙산사는 일억 이천만 원 규모의 성금과 성품을 소외된 지역 주민들에게 전했습니다. 생활 속 수행과 명상 대중화가 불교 중흥의 화두로 떠오른 가운데 서울 상도동 보문사가 승가 재가가 함께하는 도심 선방을 새롭게 조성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경북 상주 문경 지역이 고대 오백여 년간 고녕가야국의 주 무대였다는 사실을 재조명하는 학술대회가 문경에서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육일 화요일 비비에스 뉴스입니다. 오는 이십팔 일 시작되는 진우스님 체제 조계종 제삼십칠 대 집행부는 역대 어느 집행부보다 전법 포교를 통한 불교 중흥에 집중할 걸로 전망됩니다. 구십사 년 종단개혁 이후 첫 합의추대 총무원장으로 취임할 진우스님이 이천이십사 년이면 삼십 주년을 맞게 될 구십사 년 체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도 주목됩니다. 보도에 홍진호 기자입니다.
진우 스님이 구십사 년 종단개혁 이후 첫 합의추대 총무원장에 새 역사를 이룬 데는 중앙종회의 전폭적 지지가 결정적 바탕이 됐습니다. 종단 입법부 격인 중앙종회 종책 모임인 불교광장 체제 아래에 화엄회와 법화회, 무량회, 금강회, 비구니회가 모두 이견 없이 진우 스님을 지지했습니다.
종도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충분한 검증을 통해 제삼십칠 대 총무원장 후보로 등록한 전 교육원장 진우 스님을 강력히 지지하기로.
이 같은 지지의 배경은 탁월한 행정가로서의 진우 스님의 면모가 가장 크게 작용했다는 분석입니다. 진우 스님은 지난 이천 년 선풍을 드날렸던 백양사 무차선 대법회 기획과 홍보를 맡으며 이를 성공시킨 주역으로서 불교계의 이름을 각인시켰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 일찌감치 컴퓨터를 활용한 신도 관리를 시작했고 과거 화재 위험 등으로 꺼렸던 법당 내부에 연등을 다는 등 시대를 앞서갔습니다. 상월선원 자비순례 당시 재정 공영화를 주창하며 교구본사 중심제인 구십사 년 체제의 변화 필요성을 공론화시키며 종단 변화에 큰 그림도 제시했습니다.
재정을 가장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모든 그 수입을 한 곳에 이렇게 모아서 그것을 재분배를 통해서 적재적소에 그 배정을 하고,
쉽게 그게 어, 이루어지겠는가라는 회의감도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공영제에 대한 부분도 논의해볼 시점이 되지 않았는가.
진우 스님은 지난 이천십삼 년 제삼십사 대 총무원장 선거에서 당시 백양사 주지로서 자승스님 선대위에서 활동하며 종단 정치에 주목을 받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문중을 떠나 종단 원로에 대한 몸에 밴 공경과 예경은 삼십오 대 집행부에서 교구장 출신임에도 총무원 사서실장에 발탁되고 또 수락한 배경 중 하나로 꼽힙니다.
참선과 명상 또 팔만 사천 법문 속에는 그 해결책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다만 이를 어떻게 전법하고 전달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느냐가 지금 최대 숙제인데, 저는 이 다양한 매뉴얼을 통해서 그리고 시스템의 변화를 통해서.
진우 스님은 종단 정치의 주요 문중 출신이 아니고 중앙종회 의원도 역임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구십사 년 종단 개혁 후 첫 합의추대 총무원장이라는 새 역사를 열었기에 앞으로 스님이 펼칠 불교 중흥의 행보가 더욱 주목됩니다. 조계종에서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
조계종이 초강력 태풍 힌남노로 피해를 본 수재민들을 돕는 활동에 나섰습니다. 조계종 사회복지재단은 제주도를 시작으로 역대급 폭우와 돌풍을 동반해 피해를 발생시키고 있는 태풍 힌남노 피해 수재민을 돕는 긴급 모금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재단은 추석을 앞두고 태풍 피해 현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는 한편 전국 산하 사회복지시설에 피해 예방과 사후 대처에 만전을 기하도록 지시했습니다.
또 피해가 파악되는 사회복지시설에 우선적으로 긴급 구호 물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폭우 피해 수재민 돕기 긴급 모금은 이달 삼십 일까지 이뤄지며 모금 희망자는 온라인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조계종 제삼 교구 낙산사 주지 마근 스님이 법납 오십오 세, 세납 칠십일 세로 낙산사에서 숙환으로 원적에 들었습니다. 마근 스님은 천구백육십팔 년 범어사에서 출가 득도해 천구백칠십일 년 범어사에서 고암 스님을 계사로 구족계를 수지하고 천구백팔십육 년 양양 명주사 주지, 천구백구십이 년 낙산사 주지 등을 지냈습니다. 이어 천구백구십오 년 백담사 주지, 이천사 년 신흥사 주지 소임을 지내고 조계종 중앙종회 의원을 역임한 뒤 올해 유월 다시 낙산사 주지로 취임했습니다. 낙산사 보타전에 빈소가 마련된 스님의 장례는 무산문도회장으로 치러져 오는 팔 일 고성 건봉사 연화대에서 다비식이 엄수될 예정입니다. 한가위 명절을 앞두고 불교계 자비 나눔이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관음성지 양양 낙산사는 신흥사 조실을 지낸 설악 무산 대종사의 유지를 받들어 일억 이천만 원 규모의 성금과 성품을 소외된 지역 주민들에게 전했습니다. 춘천 비비에스 김충현 기자입니다.
지역 주민과 호흡하고 소통하며 활발한 복지포교 불사로 양양 지역을 불국 정토로 일궈가고 있는 낙산사는 오일 양양군청을 방문해 김진아 양양군수에게 어려운 이웃과 지역 노인회, 사하촌 불자마을 등을 위한 성품과 성금을 전했습니다. 낙산사 추석 자비나눔은 설악산 신흥사 조실, 설악당 무산 대종사의 지역 주민과 이웃들을 부처님으로 섬기고 공경하라는 유지를 새기고 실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낙산사는 또 주지 마근 스님이 전날 원적에 드셨지만 스님께서 양양 군민들과 하신 약속을 지키는 것이 도리라고 판단해 자비나눔을 예정대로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낙산사는 이번 자비나눔을 통해 차상위 계층과 다문화 가정에 이천칠백여만 원, 노인회와 이장협의회, 적십자사 자원봉사센터 등에 사천만 원, 환경미화원 사십 명에게 과일을, 사촌과 불자마을에 사천이백여만 원 등 모두 일억 이천팔백여만 원의 성품과 성금을 전했습니다.
특히 이번에 이제 명절을 맞이해서 평소에 이제 설악무산 스님께서 늘 하시던 말씀이 늘 이제 지역 사회 어려운 이웃들을 부처님같이 모시라고 이제 그렇게 당부 말씀도 있으시고 해서 어, 명절을 맞이해서 평소에 소외받던 것 또 이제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저희 낙산사에서 작은 정성을 준비했습니다.
김진아 양양군수는 해마다 설악산 조실스님의 가르침을 받들어 양양지역 어려운 이웃, 군민들, 어르신들에게 자비의 손길을 내밀어 주신 것에 감사드린다고 밝혔습니다.
낙산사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몸소 실천하시는 자비 베품 나눔의 시간을 이렇게 갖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국민들에게 보다 더 많은 지원 규모도 큰 이 행사를 오늘 이렇게 갖게 됐습니다. 그 자비를 우리 국민들에게 고스란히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낙산사는 앞으로도 지역사회 어려운 이웃과 다문화 가정, 홀몸 어르신, 소년 소녀 가정 등 관심과 지원이 절실한 분들을 위해 함께하는 마음과 아낌없는 지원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BBS 뉴스 김충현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경북 영주의 천년고찰 부석사에서 다양한 음악의 향연을 즐기고 우리 전통문화의 소중함도 되새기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영주 부석사는 지난 일요일 경내 특설 무대에서 시민과 불자들이 함께한 가운데 이천이십이 세계유산축전 부석사 산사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문화재청과 한국문화재재단 주최 제삼 회 이천이십이 년 세계유산축전의 주요 프로그램으로 마련된 이번 음악회는 부석사의 역사와 화엄사상 전파 과정을 스토리 낭독과 다양한 음악, 무용 등으로 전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음악회는 김민영 비비에스 불교방송 아나운서의 사회로 에스제이 뮤직그룹 산넘어산, 풍류 퍼포먼스 공연, 팝페라 가수 배은희, 국악가수 권미희와 김나리, 영주시 여성합창단 등의 신명나는 무대로 꾸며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의상대사 탄신 천사백 주년이 되는데 그 즈음에서 저희 부석사가 세계유산에 등재돼서 이 부석사의 가치가 전 세계에 널리 인정되게 돼서 큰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그 의미를 되살리기 위해서 산사음악회를 개최하게 돼서 더욱 반갑고요.
범종루와 안양루가 또 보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 이러한 모든 것들을 잘 살려서 우리 영주 지역 또 우리 부석사가 더욱 많은 분들이 찾아주는 그러한 고찰이 되기를 바라고.
비비에스 불교방송은 부석사 산사음악회를 유튜브로 생중계 방송한 데 이어 오는 십일 오후 두 시 삼십 분과 십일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십이일 오후 다섯 시 비비에스 티비를 통해 녹화 방송할 예정입니다.
일연 스님이 삼국유사를 저술한 군위 인각사에서 삼국유사 유네스코 기록물 등재를 기원하는 한마당 축제와 제일 회 삼국유사 전통음악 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경내 특설 무대에서 진행된 한마당 축제는 오는 십일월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 등재를 위한 아시아 태평양 지역위원회 총회를 앞두고 삼국유사의 기록물 등재를 염원하는 의미를 담아 진행됐습니다. 이어 올해 처음 선보인 전통음악 경연대회에선 치열한 예선을 거쳐 본선에 올라온 서른 명의 국악 인재들이 저마다의 기량을 겨뤘습니다. 판소리와 민요 두 부문에 걸쳐 각 연령별로 진행된 이번 대회에서 판소리 일반부 대상에는 김설란, 민요 일반부 대상에는 김민지 씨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 시작을 계기로서 세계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하고 제가 힘있게 노력해서 반드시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 속 수행과 명상 대중화가 불교 중흥의 화두로 떠오른 가운데 서울 상도동 보문사가 승가 재가가 함께하는 도심 선방을 새롭게 조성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출가정신 회복을 기치로 진행되고 있는 보문선원 불사 현장을 찾았습니다. 박준상 기자입니다.
신라의 원효, 의상, 윤필대사에 이어 고려 말의 고승, 나옹, 무학, 지공선사가 도를 닦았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서울 상도동 삼성산. 지금은 대단지 아파트가 밀집한 조사들의 역사 속 수행처 삼성산 국사봉 아래 보문사가 새 선원을 개원합니다. 바로 빽빽한 빌라촌 한가운데 들어선 도심 속 수행도량 보문선원입니다.
접근성이 좋아서 젊은 사람들, 특히 직장인들이라든가 학생들이 방과 후에도 와서 정진할 수 있다.
삼 층 건물 보문선원은 수자스님 여덟 명이 머물며 일 년 내내 안거 수행을 이어갈 수 있는 맞춤형 시설을 갖췄습니다. 각 층에 마련된 선방 가운데 이 층은 일반 재가불자들도 누구나 자유롭게 오가며 실참 수행이 가능합니다.
나 혼자 깨달으면 이것은 반쪽짜리 공부다. 그래서 어찌 되었건 입지 조건이 좋고 어, 강남권에 있다 보니까 어, 젊은이들도 직장이 끝나면 와서 참선할 수 있고, 또 주말에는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는 철야정진 하고.
보문사가 새 선방 불사에 나선 것은 지난 이천십팔 년. 주지 지범 스님은 서울의 시민 선방은 적지 않지만 스님들이 안거처를 나기에 적합한 공간이 드물다는 데 주목했습니다.
산중에 꼭꼭 숨겨져 있는 선방의 모습을 대중 앞으로 불러내 서로 소통하면서 정진할 수 있는 이른바 간화선 플랫폼으로서의 장소가 보문선원인 겁니다. 지범 스님은 승가의 출가정신 회복만이 탈종교 현상 등 불교계 위기를 타파할 수 있다면서 훌륭한 출가자들이 대중 속으로 더 파고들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옛날 방식으로 이분들을 지도한다는 것은 어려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법회를 자주 열고 간화선도 참선을 실참을 했으면 이것을 통해서 법회를 통해서 이것을 세상에 알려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도 쉽게 알려야 한다.
다음 달 이일 보문선원 낙성식을 앞두고 오는 십팔 일부터 다음 달 이십삼 일까지 매주 일요일 오전 열 시에 간화선 대법회가 봉행됩니다. 십팔 일 백담사 윤화 영진 대선사를 시작으로 이십오 일 고불총림 수좌 일수대선사, 낙성식 당일에는 덕숭총림 방장 우송대종사가 법석에 오르고 다음 달 구 일엔 탄허학 일 호 박사 문광스님이 법문을 설합니다.
보문사 선원의 승패는 제 공부 여하에 따라서 운명이 달려있다. 제가 참으로 무아보살이 되고 반야바라밀을 실천한다면 스님들 선방뿐만 아니라 재가자 선원도, 특히 젊은 사람들도 직장인들도 언제든지 와서 편하게 불교를 선을 접근할 수 있다.
보문사에서 봉행되는 간화선 대법회는 비비에스 라디오 무명을 밝히고와 비비에스 티비를 통해 녹화 방송됩니다. 사부대중의 수행처 보문선원 개원을 통해 불교는 산중이 아닌 대중 속으로 한 걸음 더 내딛는 계기를 마련할 것으로 보입니다. BBS 뉴스 박준상입니다.
조계종 제삼십일 대 총무원장을 역임한 인곡당 법장스님의 열반 십칠 주기 추모다례제가 덕숭총림 수덕사 대웅전에서 봉행됐습니다. 다례제에는 조계종 전 총무원장 설정대종사와 덕숭총림 방장 우송대종사, 조계종 기획실장 법원스님 등 사부대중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설정스님은 법장스님은 모든 중생에게 공덕을 돌려 열반의 길로 인도하라는 부처님 법을 실천하신 분이라며 고인을 추모했습니다.
우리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나 자신을 스스로 되돌아보면서 나의 모순점은 뭐고 내가 해야 할 일은 뭔가, 또 내가 개선해야 할 건 뭔가, 그리고 중생을 위해서, 불교를 위해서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법장 스님은 지난 천구백육십 년 수덕사에서 원담 스님을 은사로 출가해 수덕사 주지를 거쳐 조계종 총무원장을 역임했으며 지난 이천오 년 세수 육십사 세, 법납 사십오 세로 원적에 들었습니다. 경북 상주 문경 지역이 고대 오백여 년간 고녕가야국의 주 무대였다는 사실을 재조명하는 학술대회가 문경에서 열렸습니다. 정부와 학계가 외면하고 있는 고녕가야의 역사적 진실을 되찾는데 불교계가 앞장서고 있습니다. 대구 비비에스 김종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역사서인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의 엄연히 존재하는 고녕가야국. 역사적 유물과 유적이 산재하고 사료에 드러나 있음에도 정부와 학계는 그 진실을 숨기고 외면하고 있습니다. 상주 문경 불교연합회와 고녕가야 선양회는 지난해 상주에 이어 올해 문경에서 두 번째 학술대회를 열고 고녕가야의 역사 바로잡기에 나섰습니다.
어, 작년에 상주에서 학술대회를 하면서 어, 그 많은 관심을 시민들에게 이제 일으켰는데, 에, 이제 문경에서도 그런 고녕가야에 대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기 위해서 어, 시작했습니다.
가야사는 우리 고대사 중 일본 제국주의 마수가 가장 많이 뻗쳤습니다. 해방된 지 팔십 년이 되어가지만 일본의 지원을 받은 한국의 식민사학자들은 일본의 침략 명분인 임나가야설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제 일본은 침략의 명분을 확보하기 위해서 가야사를 아주 심하게 왜곡했고요. 해방 이후에도 일본은, 일본 극우파들은 한국인 식민사학자들을 여러 방법으로 직접 돈을 주기도 하고 일본으로 불러다가 학위를 받게 한 다음에 그다음에 이들을 한국 각 대학의 교수로 심어가지고 임나 가야설을 이제 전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이덕일 박사는 친일 강단사학계를 향해 일본 서기의 시각으로 가야사를 바라보는 것이 타당한가에 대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특히 가야 고분군 세계유산 등재 추진단이 발간한 연구자료집도 임나 일본부설을 뒤덮고 있다며 이를 근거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하는 것은 임나 일본부설을 대한민국 정부 이름으로 요청하는 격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지정스님은 삼국유사와 삼국사기에 엄연히 기록돼 있는 함창 고녕가야는 일제의 영향을 받은 이병도 박사가 경남 진주를 고녕가야로 설정해 역사를 왜곡시켰고 지금까지 그대로 내려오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있는 함창 고녕가야가 정식으로 드러나게 되면은 한반도 남부에 있다는 임나 일본부가 그 이론 자체가 깨집니다. 그래서 그걸 걷고 말리는 것이고, 또 하나는 자기들의 이제까지 지켜온 어, 그 기득권, 그것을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막는 겁니다.
이날 학술대회에서는 한국 최초로 전래된 가야불교도 테이블에 올랐습니다. 가야문화진흥원 이사장 도명스님은 가야불교와 허황후 도래의 역사성은 가야사 복원의 중요한 실마리가 되고 불교 사상은 가야정신문화에 많은 영향을 미쳤다고 강조했습니다.
가야불교의 성격은 한국 불교의 정체성 중의 하나인 통불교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했던 우리의 역사이고 가야불교를 복원함으로 해서 잃어버린 가야 역사까지 함께 복원될 수 있는 중요한 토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백 년 이상 이 땅에 존재했던 가야는 일제가 임나를 세우기 위해 철저히 멸실됐고 우리의 역사서를 불신한 친일 사학계에 의해 변질됐습니다. 고녕가야 복원은 가야사의 재정립뿐만 아니라 민족 정체성과 고대사를 바로 세우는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문경에서 BBS 뉴스 김종열입니다.
이상으로 구월 육일 화요일 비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